음, 이미화 선생님, 문단정 선생님, 또 어디 있어요? 이정미 선생님, 정미 선생님, 응?
정미, 이정미, 아이고 이리 와.
이정미 선생님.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바빠 지금.
네. 이정미 선생님 이리 와요. 집행부들 지금 인사 나누는 시간이에요. 제가 너무 감사드렸고, 특히나 우리 회장님, 우리 문단정 선생님, 우리 모든 집행부들이 힘을 합해서 그 난코스를 잘 유연하게 탄력적으로 넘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드린다. 그런 마음에 제가 박수 한번 쳐드리고요. 제가 어, 첫 바따로 집행부들한테 열 명한테 제가 소소하게 작지만 어, 은혜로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와,
문단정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많이 쓰셔야 돼요. 자, 이미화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김영미 선생님, 김영미 선생님, 남정현 선생님, 집행부 감사해요. 이승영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이상균 선생님 안 오셨네요. 이정미 선생님, 자, 감사합니다. 장현옥 선생님 감사합니다. 여기 이복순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신채영 선생님, 네, 송재환 선생님, 양은숙 선생님 이렇게 일어나셔요. 내년 봄학기에 오시겠다는 선생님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이, 같이 식사를 하자 이렇게 했거든요.
와우.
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생님도 어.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우로 다섯 번, 우로 다섯 번.
자, 우로 다섯 번.
저 선물 없어요? 자, 우측으로 다섯 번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까지.
유진아. 자, 빨리 돌려. 우측으로, 우측으로 다섯 번, 다섯 번.
잠깐 뭐예요?
까르지 말고 가. 만 딱 다섯 번만 돌릴게.
천천히 돌려요.
둘, 셋, 네, 다섯, 끝나.
예. 그만 돌려. 어이 그만 돌려.
박수 다섯 번 시작. 하나, 둘, 셋. 박수 다섯 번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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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섯 번 시작. 박수 두 번 시작. 지금부터는 선물을 못 받은 사람을 위해서 어? 퀴즈를 내겠습니다. 소금 장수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어, 소금 장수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 오케이.
오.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과일은? 어?
저요. 천도복숭아.
오케이. 오. 놀부가 좋아하는 술은?
심술.
심술. 심술. 맞았습니다. 오케이. 소중에 소중에 가장 예쁜 소는? 미소. 미소. 그렇죠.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여자는? <laughs>
자, 속 좁은 여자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야, 박수 한번 쳐줘요.
안 했는데 정답이 안 나와.
우리 목사님이 있잖아. 이런 걸 알리라고 나는 생각도 못했어. 어부들이 가장 싫어하는 연예인은?
어, 배철수.
아,
아, 배철수 맞췄네.
배철수.
오케이. 사람이, 응? <laughs> 못생긴 사람들이 특히 좋아하는 사람은? 못생긴 사람이 특히 좋아하는 사람. 재밌으셨나요?
네.
네. 통상적으로 종강식은 식사만 하고 어, 그 외에 그 우리 자격증 받고 끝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게임을 좀 하면 종강식이 더 즐겁고 재밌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꾸며봤어요. 재밌었나요? 네. 그러면 이 자유스럽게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시계 바늘 방향으로 우리 문단정 선생님부터 짤막하게 어, 십오 차시 느낀 소감 한번 딱 여기서는 짧게 할수록 최고 좋아요.
제가 제일 아쉬웠던 건 어, 나이 먹어가지고 이 자리 이렇게 좀 참석한다는 게 참 어려웠어요. 근데 저 교수님 한 번도 결석 안 했습니다. 근데 좀 이렇게 많은 숫자가 좀 모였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 수업 시간을 좀 강의 시간을 안 빠지고 좀 이렇게 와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습니다. 그게 제일 아쉬웠고 정말 그 저기 뭐야 구월 달부터 결석 안 하고 온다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나 한번 시작한 일이니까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그런 의지로 저도 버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목회자라는 틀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갇혀 살다가 보니까 상당히 힘들었었는데 여기 와서 그걸 좀 깨버리려고 오늘 이 선물 붙잡고 끝까지 내가 안 놓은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 덕분에 정말 마음 놓고 웃었고 마음 놓고 이 저 어렸을 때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좋았네. 내년 학기에 오실 우리 선생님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교수님을 만나서 저는 얼마 되들 않는데 교수님이 너무 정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런 노래 같은 것도 좋아하는데 시간이 안 됐는데 다음부터는 꼭 교수님한테 가려고 정말 노력하고 합니다. 꼭 가겠습니다.
박수!
함께 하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자, 여기 오늘 종강식에 왔는데요. 제가 이 명품백을 하나 받았어요.
명품.
아무튼요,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함께 못해서요. 그리고 교수님이 너무 예쁘세요.
박수!
만나서 반가워요. 그리고 이제 다음 학기에 여러분들 다시 뵐게요.
저 박미영입니다. 제가 오 주, 십오 주차 활동하는 동안 너무나 세-, 빨리 시간이 지나가서 진짜 말뚝으로 받고 싶었어요. 그런 시간이 많이 지나갔고 또 어떤 모델, 한복 모델로 인해서도 추억을 남겼고 또 저기 어, 이제 또 끝나려고 하니까 조금 울적하는데 어, 많이 만났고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 이제 교수님의 열정과 연구와 개발 같은 걸 많이 하셔서 그 저기 많이 하신 것에 대해 열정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그 회장님, 어, 흥과 끼가 있는 우리 회장님 멋져요.
네.
네, 감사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드려요.
그 총무님 그 돈 관리도 잘하시면서 굉장히 진행을 매끈하게 잘 해가시는 것 같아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 학폭을 가면은 그 문단정 선생님하고 이공준 선생님이 어, 마음을 정화시키면서 굉장히 그 글에 감동을 받았어요. 어, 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든 원장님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내 친구 영미 굉장히 리더십도 강하고 따뜻하고 예, 사랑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노래를 못하고 음치 박치였는데 그래도 여기 와서 교수님 만나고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이제 노래를 조금 해요. 너무 즐거웠고요. 다 끝난다니까 아쉽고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색소폰 동아리들 저기 계셔가지고.
아, 너무 즐거웠는데 바로 또 끝나버리네요. 교수님 감사했습니다.
만나서 반갑고 고맙고 감사하고 또 내년에도 건강하게 또 만나게요.
아유.
예, 허철원입니다.
예.
그 제가 이게 프랑카드를 보고 이렇게 이렇게 딱 보니까 이거 가야겠다 하고 왔는데, 예, 와서 보니까 너무 즐겁고요.
예. 예. 예.
우리 교수님이 에너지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에너지를 좀 많이 받고 싶어서 근데 정말 내년에도 무조건 이렇게 가입 헌의는 하는 걸로 하고.
아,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어, 여기 노래교실 처음이거든요. 자신 있게 부를 수 있는 그 자신감도 많이 그 배웠고요.
음.
어, 교수님의 그 신곡 노래, 즐거운 노래도 저는 생전 이렇게 신나는 노래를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근데 어디 가나 자신 있게 잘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이고.
다음 기회가 되면 또
안녕하세요. 아, 저는 노래를 잘 몰라서 좀 배우려고 했는데 이렇게 미모의 김수린 교수님을 만나서 잘 가르쳐 주시고 시간이 정말 금방 지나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열정 넘치는, 넘치는 여러분을 만나서 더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이렇게 만만치 않은 끼가 있는데 끼가 있다고 했는데 어, 저보다 끼 많은 분들 되게 많으시네요. 어쨌든 즐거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음, 저로서는 저, 저보다는 훨씬 더, 더 연상되시고 우리 저 문단전 선생님이랄까 어, 그리고 변도환 선생님, 어, 이 두 분을 제가 뵐 때마다 정말로 우리 학급에 가장 그 말씀만 안 하셔도 행동을 안 보여주셔도 항상 어떤 구심점이 됐던 것은 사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는 어, 별건 아니지만은 제가 잠깐만요. 어, 호박차입니다. 하나 드시기 바라고요. 고맙습니다.
공감합니다. 저도 우리 선생님, 우리, 어, 우리 문단정 선생님, 뭐, 문단정 선생님은 연세도 많지도 않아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에 비하면 아무, 굉장히 젊거든요. 아, 근데 우리 선생님이 딱 와서 딱 하니 계시면 정말 회장님 말씀하다시피 구심점이 딱, 딱 생겨요. 그래서, 아, 내가 이제 재롱 떨 때가 됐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어요. 그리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음 학교에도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창용 선생님.
아, 예, 반갑습니다. 그, 엊그저께 시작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헤어지는 시간이 됐네요. 그 헤어짐은 또 다른 만남을 약속하듯이 오늘 잘 마무리하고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입니다. 아, 저도 좀 부푼 마음으로 시작은 했는데 제가 마무리에 조금 약한 모습이 있어서 좀 그래도 또 다시 한 다시 강의 좀 듣고 싶어서 조금 밀어놓고 다음 학기에 듣겠습니다.
네.
저, 저 마스크 쓰고 얘기 좀 할게요.
네, 네.
네. 저는 이하 두 번째 이제 교수님을 만나가지고 노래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교수님 가르치시 주신 대로 계속 공부를 해가지고 문을 두드렸더니 티비에 나옵니다. 예심을 통과해서 본선에 올라가서 일단 티비에는 나옵니다.
오.
수상은 못했습니다. 네.
최고예요, 최고.
신태인 시장 와글와글.
아.
도전이 얼마나
와글와글.
내년에 팔십세 시대입니다.
우와, 멋쟁이시네요. 오늘 너무 멋있어요.
같이 공부하고 그래서 자격증을 땄다고 하는 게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찍 시작을 못하고 중간에 시작을 했어요. 그동안에 여러분들 뵙고 많이 배우고 즐거웠어요. 한복을 입고 놀자도 하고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튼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는 어, 학기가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 학 두 번 나오고 지금 마지막 학기, 마지막 회에 나왔거든요. 좀 죄송스럽고요. 특히 복순 선생님한테 좀 미안하긴 해요. 왜 그러냐면 옆에서 좀 아래인 동생이 조금 도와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하는 일하고 이게 시간대가 맞물리다 보니까 우선은 좀 그래서 못 나왔습니다. 한번 양해해 주시고요. <laughs> 네, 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음 학기 다시 한번 뵈가지고 제가 다음 학기가 사 학기째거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끝으로 하실 말씀이 있다 하셨거든요. 끝으로 마무리 지시고 어, 그러면은 충전해서 다음 학기에 만나는 걸로 하시게요. 말씀하셔요.
몇 분 정도 하셨어요?
아니, 짧게 오면 감사하죠.
예.
응.
To tell the truth. 사실을 말하자면 저는 이제 종교 굴 속에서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이 삼월 달에 제가 종교의 굴을, 굴, 굴레를 벗어버리고 이제 새 출발을 하려고 그 제가 종교 생활하면서 어긋난 길을 많이 갔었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마치고 나서 우연히 노래하는 분이 저를 찾아와 가지고
음.
제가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노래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막 가자고 했어요. 그 유, 유화백님한테.
예, 예.
이제 그래가지고 그날 그 변산 선생님 노래 가르치는데 잠깐 갔는데, 아, 나도 노래를 좀 배워서 한번, 제가 좀 음치라서 대머리 총각이 제 십팔 번이에요.
예, 예, 예. 음. 예.
그것만 부르고 그랬는데 좀 목소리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예.
근데 좀 음악을 좀 배워가지고 이제 하고 싶은 생각이 났어요.
예, 예.
근데 제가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될 때는 아마 내가 큰 부자가 돼가지고, 제가 종교생활 하면서 느낀 것이 뭐냐면 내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내 종교에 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큰 베품을 베풀고 싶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제가 안 가본 종교가 거의 없습니다. 다 가봤어. 그래가지고 종교 이렇게 합력시키려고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돈으로 전 인류를 하나로 만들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삼월달에 만나서 그때 달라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그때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그 안에 어떻게 돈을 버냐 그런 것이 있으면은 한번 연락 주십시오.
그 십오 차시 동안 노래를 통해서 만나서 웃음으로 이어지고 우리 감사의 지금 시간이에요. 우리가 어, 오늘 종강식을 하면 한 내년 봄학기에 또 개강을 할 텐데 잠시 잠시 충전을 하시고 다음에 봄학기 때 다시 만난다는 전제하에 오늘은 슬프지 않습니다. 맞나요?
네.
어.